이제 브레이커스의 최강컵 대회 예선 1차전 한양대와의 경기 1회 말이 시작되겠습니다. 조용호.
가자 조출루. 준혁아 맞춰 잡아, 맞춰서 치게.
1구는 바깥쪽으로 흐르면서 원볼이 됩니다.
딱 좋아, 딱 좋아, 치기. 가자, 가자.
잘 맞췄고요. 오른쪽 첫 안타. 조용호가 첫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면 아무리 눈이 좋아도 안타 없으면 의기소침하잖아요.
그럼요.
자, 안타를 쳐냈습니다.
용호 첫 안타.
아, 오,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자, 이렇게 해서 조용호가 안타를 치고 1루에 출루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까지 브레이커스에서 장타를 담당을 하고 있죠.
원투 되는 거 아니야? 박승희하고 가야지.
영기야 무조건 된다. 보는 봐.
퍼스트 세컨!
야, 번트 없어, 번트 없어.
에?
영기야, 에? 번트 없다니까.
감독님 앞으로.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 들어가. 번트 없단께. 아니, 내가, 야, 같은 팀이 없다는데 무언도 앞에 있어. 없어, 없어, 우리 번트. 야, 뭐야? 야, 뭐야?
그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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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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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노수광이 1구부터 번트를 냈는데 1루에서 세이브예요.
빨라요.
와, 나왔다, 나왔다.
야, 왜야? 넓게 수비해, 넓게.
넓게, 넓게 해야 될 듯 그냥. 승주야, 넓게 하자, 넓게 그냥.
현재 타율은 2할 8푼 6리입니다. 지난 건국대와의 경기 때는 4타수 2안타.
전 타이밍을 잘 뺏는 투수인데 김태균 선배님은 스윙이 크고 타이밍을 좀 못 맞추실 것 같아요. 그래서 김태균 선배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많은 그 안타와 출루와 홈런으로 또 우리 대학생 선수들에게 제가 왜 김똑딱으로 불렸는지를 오늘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자는 2명 노아웃 김태균.
캡틴 해결사.
변화구로 시작하는 이준혁 스트라이크.
헤이. 오. 야, 나이스 볼.
자, 김태균 선수, 제가 이제 OPS를 0.8대로 올려놓을 필요가 있다. 오늘 경기가 찬스다. 이런 말씀 드렸고, 자, 1회부터 흔치 않은 찬스가 왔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짧은 타구 떨어졌어요. 중견수 쪽으로 짧은 타구 떨어졌어요.
자, 안타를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주자는 만루예요.
네.
캡틴!
오케이, 안타다. 안타, 안타, 안타. 안타, 안타. 오케이.
자, 이제는 만루에서 최진행의 타석인데요.
그렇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수고.
건국대와의 선수 영입전은 4타수 무안타.
두 개 가자, 두 개.
자, 이 찬스를 이종범 감독에게 1할 2푼 5리이지만 4번 타자의 중책을 맡은 거 보여줘야 돼요.
맞아요.
이 찬스에서 보여줘야 됩니다.
시작하자마자 위기네. 시작하자마자.
최진행의 첫 만루 타석, 낮게 오는 공을 골라냅니다. 원볼로 시작하고 있고요. 아, 지금 또 2구를 바라봤는데 2구는 스트라이크.
지금처럼.
낮게 오는 공 스트라이크 선언. 원투.
오케이, 나이스 볼.
꼼짝 못하잖아.
뒤에 아니야, 진행아, 너 가야 돼.
자, 한양대 에이스 투수이기 때문에 위기 탈출 능력도 굉장히 좋거든요. 자, 어떤 식으로 command를 가져갈지도 관건입니다.
그럼요. 원투의 카운트.
야, 우리 팀도 만루 홈런 하나 가자. 만루 홈런.
여기서 만약에 홈런 나오면 완전 살만 소름 돋을 것 같은데.
최진행과 이준혁의 상대. 잘 받아 때렸어요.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3루자 들어오고 2루 2루에 있던 주자는 3루에서 멈추면서 다시 만루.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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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지금 한양대 약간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 너무 잘 치니까.
왜 이렇게 잘 쳐? 너무 잘 쳐.
연습 많이 했나 보다. 정말 잘 친다. 잘 맞추네.
지금 안타 4개가 차례대로 나왔어요. 자, 1회에 4타자 연속 출루는 지금이 처음이라고.
그렇습니다.
생각보다 1회 게임 터질 수도 있겠는데? 아, 직구 변화구 다 맞아 타이밍.
와, 잘한다.
괜히 레전드급들이 아니야.
준혁아, 줄 거 줘. 괜찮아. 끊어, 끊어. 아웃카운트 잡아, 아웃카운트.
여기서 내가 점수를 더 주면은 이 경기는 아예 끝나겠구나. 1점 이상으로 더 이제 더 주지 말자.
그렇죠.
아, 받아 때렸는데요. 3루수 땅볼이 돼요. 1루에서 아웃 1루까지.
더블 더블. 오케이.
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도원아.
네요. 3루수 땅볼이 돼요. 1루에서 아웃 1루까지 병살타가 되고 맙니다.
자, 싸게 막았다 싸게 막았다.
이게 무서웠는데.
자, 어쨌든 이 슬라이더를 스윙을 했고 브레이커스에서 굉장히 걱정했던 이 내야 땅볼이 나와서 아웃카운트가 한 번에 두 개 연결됐습니다.
수비하자 수비하자.
그렇게 되면서 일단은 지금 1회에 얻은 점수는 무사만루 상황에서 딱 한 점에 그치는 브레이커스입니다. 최강컵 대회 예선 1차전 한양대와 브레이커스의 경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1회 말에 브레이커스가 한 점을 선취했고요. 이제 2회 초 한양대의 반격이 진행됩니다. 6번 타자 김지욱 선수부터 진행되겠습니다.
자, 지욱이 살아나가자, 지욱이.
주원이 주원이. 지우가 직구 위주다 직구 위주.
어떻게 알았지?
왼쪽 떠갑니다. 멀리 가는 타구. 왼쪽 떠갑니다. 멀리 가는 타구. 좌익수 이대형이 따라갑니다. 공간이 많지 않아요.
넘어갔다, 넘어갔다.
잡았다 잡았다. 대형이 잡았다.
좌익수 이대형이 따라갑니다. 공간이 많지 않아요. 잡다 떨어뜨립니다. 잡다 떨어뜨립니다. 나오면서
가가가가.
공이 옆으로 흘러 나오면서 2루까지 들어가고 있는 김지우. 현재 4학년입니다. 장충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아쉬움이 많이 남는 상황인데 일단 선두타자 2루타, 7번 타자 장윤원. 1구도 이번 이닝에 지금 스트라이크 존 초구 스트라이크가 들어가지 않고 있는 오주원 선수네요.
허도환 선수를 위해서라도 오주원이 먼저 좀 힘을 내줘야 되는 그런 상황 같습니다.
땅볼, 땅볼, 오른쪽 땅볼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진루타. 원아웃 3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8번 타자 이명기, 현재 3학년 학생입니다. 인천고등학교를 나왔고요. 스윙 터치입니다. 스윙 터치입니다. 크게 휘두르는 이명기.
오케이 오케이. 야야, 힘 빼라, 힘 빼라! 야, 네 영웅 아니다!
오! 야. 오, 조심해야겠다. 영신이다 쟤는.
약간 이 몸 쪽으로 살짝 몰리면 그냥 가고 여지 없을 것 같아요.
야, 이거 변화구 잘 던져야겠다 쟤한테.
무조건 바깥쪽으로만 가야 될 것 같아요, 스윙이.
어설프게 던졌다가 그냥.
스윙만 봐서는 브레이커스 배터리가 약간 긴장을 할 것 같아요.
때려!
자, 장타를 가지고 있는 이명기 선수입니다.
원아웃 3루. 잘 받아 때립니다. 적시타가 되면서
다행이다, 좋아 좋아. 수기 씨.
잘 받아 때립니다. 적시타가 되면서 3루 주자를 불러들이는 이명기 8번 타자. 그러면서 지금 1회에 실점했던 점수를 고스란히 만회하고 있습니다. 최강컵 대회 예선 1차전 한양대와의 경기 2회 말 브레이커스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선두 타자는 7번 이대형 선수가 나와 있고요. 7번 이대형, 8번 이학주, 9번 강민국입니다.
가자 이준혁!
일구 맞대결.
이준혁 가자 이준혁! 광주 일곱!
수고한다.
제가 그동안 앞에 세 경기에서 뭐 이렇다 할 활약이 없으니까
스윙.
괜찮은 척 하지만 속으로는 사실 뭐 자존심도 상하고 하죠. 나한테 실망스러운 거야 그냥. 내가 잘했으면 그럴 일이 없으니까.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야수! 야수 많이 빠르다. 자꾸 one step.
오케이 오케이.
자, 이대형 선수 얼굴에 웃음기가 좀 빠졌어요. 김지욱 선수의 이 타구가 글러브에 맞고 빠졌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팀에 미안한 마음일 겁니다.
가자, 대형이 나가면 돼.
Come on, come on. 출루 가자. 출루 출루.
2구를 받아쳐서 오른쪽을 뽑아냅니다. 안타를 만들고 있는 7번 타자 이대형.
최단타.
발사각 좋았어.
아, 그래도 아쉽다, 야. 쟤한테 맞으면 안 되는데.
가신다.
수고한다.
무사의 주자는 1루.
됐습니다. 수고한다.
야, 사인 봐. 사인 봐, 사인. 홈런 타자, 홈런 타자.
현재 잘하냐?
예, 잘합니다.
벌지 말고.
잘 먹습니다.
어?
잘 먹습니다.
진짜로?
네.
내가 더블 가, 내가 더블!
도루했을 때 그 희열을 다시 한번 또 느껴보고 싶은데 이런 생각은 갖고 있었어요, 늘. 그 짜릿한 맛이 있거든요.
자, 니도 많다.
내가 더블 가, 내가 더블!
키스번트. 네, 키스번트. 네, 키스번트. 자, 여기서 1루가 비었는데 1루에서 비었는데 1루에서 아웃입니다. 이학주의 키스번트.
좋았어, 시도 잘했어.
그래 그래, 하나씩 잡아, 하나씩.
자, 이학주 선수 정말 최선을 다하네요.
그러네요.
예, 이 베이스.
그리고 강민국 앞에 득점권 주자 다시 경기를 앞서 나갈 수 있는 상황. 3루도로 3루 갑니다. 3루도로
가자! 오! Come on! Come on!
3루도로 3루 갑니다. 3루에서 태그.
태그 안 됐어요.
도루 성공. 3루 갑니다. 3루에서 태그.
태그 안 됐어요.
도루 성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506호.
506호.
Yes yes yes.
첫 도루 아니야 이거?
야, 역시 역시.
아,
이대형의 포항에서의 첫 도루예요.
자, 브레이커스 소속으로 첫 안타. 포항에서 3루 도루 성공.
워낙에 빠른 출발.
스킵을 먼저 했고 나중에 슬라이딩을 몸을 최대한 빼면서 했기 때문에 태그가 지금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러네요. 마지막에 지금 엉덩이 쪽에 태그가 되는 모습이고요.
아, 어디로 가?
어디가 있냐 근데 제가.
아우! 베이스 있어야지, 베이스.
아우, 야. 살아있네.
아, 고개가 한 번 보고 던지더라고요. 사실 1루에 있을 때 2구에 뛰려고 했어. 한번 체크하고. 근데 느닷없이 학주가 번트를 대더라고. 그래서 야, 내가 나이 들었다고 이제 믿음을 못 갖나 하는 느낌이었는데 2루에서도 내가 습관을 알고 있었어. 저번에 그 앞전에 주자 2루 나갔을 때 탁 던지더라고. 그래서 오케이. 내가 먼저 스타트를 했지. 정확히 그 템포를 알고 도루를 했죠.
이제 저런 거는 진짜 센스야. 가르친다고 해서 될 게 아니야.
이렇게 조용호 첫 타석에 1, 2간을 가르는 안타를 때렸습니다. 과연 이대형을 불러들일 수 있을지.
요번에 막아, 요번에 집중! 타이밍, 타이밍!
야수! 깔끔하게 끊자, 깔끔하게! 자신 있는 걸로 가봐.
됐다! 됐다!
낮게 맞췄고요. 그러나 땅볼이 되면서 유격수 뒤로
됐어요. 자, 2루로 갑니다.
아, 진짜.
유격수 뒤로 흐르면서 들어왔어요.
됐어요. 자, 2루로 갑니다. 자, 2루로 갑니다. 자, 2루로 갑니다.
2루에서 태그 아웃. 2루에서 태그 아웃. 1루에서는 조용호가 아웃됩니다만
야, 됐어, 됐어. 좀 들어왔어.
오케이, 오케이.
야, 됐어. 성공, 성공.
공이 빠진 사이에 이대형이 홈으로 들어와서 한 점을 더 달아나고 있는 브레이커스입니다.
나이스, 역시.
발로 1점, 발로 1점.
오케이, 오케이.